역대 최고로 빨리 선진국에 들어선 우리나라는 방산 수출과 문화산업까지 세계 곳곳에 퍼져나가며 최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의외로 세계적인 관심을 받는 부분이 있는데요. 해외 언론들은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에 주목하며 경이롭다고까지 표현하고 있으며 미국 뉴욕타임스와 영국 BBC 등 수많은 매체들이 한국으로 기자를 파견합니다. 외국인들에게 한국에서 가장 놀란 것 1위를 물어보면 대부분 쓰레기 분리배출을 꼽습니다. 외국에선 캔이나 페트병은 물론 음식물 쓰레기도 고민 없이 한 봉지에다 담아서 버리기 때문이죠. 그러면 땅이 넓어서 아무데나 버리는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어떤 나라에서든 음식물과 재활용품을 따로 버리라고 안내하지만 아무도 지키지 않을 뿐이죠. 최근 미국 뉴욕은 제로 웨이스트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이 법안의 내용은 더 이상 뉴욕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일반 쓰레기에 섞어버릴 수 없다는 것을 법으로 규정합니다. 평생 쓰레기를 땅에 묻으면 끝인 줄 알았던 미국인들은 거세게 반발하며 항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굳이 분리배출하는 게 말이 되냐. 음식을 사는 것도 버리는 것도 자유다. 법안 내용은 이해하지만 적응하기까지 10년은 필요하다. 음식물을 남기는 건 자유인데 왜 돈을 내야 하나라며 버티고 있기 때문이죠. 압도적인 쓰레기 최대 배출국 미국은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환경오염에 상당한 책임이 있는 국가입니다. 한국에서는 음식물 쓰레기를 따로 수거하는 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동안 미국에선 대부분이 음식물 쓰레기를 일반 쓰레기통에 버려왔기 때문이죠. 루비콘의 최고 운영 책임자 르나우드 드비엘 카스텔은 4년 전 한국을 찾아 음식물 쓰레기 처리 과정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루비콘은 전 세계 기업과 정부의 폐기물 재활용 솔루션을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폐기물에서 경제적 가치를 찾을 수 있도록 배출자와 수거 운반업체를 연결해주는 기업입니다. 카스텔 대표는 음식물 쓰레기를 매립하지 않는 한국은 나에게 큰 영감을 준 나라다. 더 이상 소각 매립 같은 전통적인 폐기물 처리 방식이 답이 될 수 없는 시대의 변화에 대한 희망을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한국의 쓰레기 분리배출 문화는 오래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귀감이 되어 왔습니다. 세계 각국의 방송사들은 한국의 시스템을 소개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했으며 자국민들에게 제발 한국처럼 해보자고 호소합니다. 이 정도로 한국의 분리배출 문화는 훌륭하며 높은 시민의식과 선도적인 제도 정착은 전 세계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뉴욕시는 음식물 쓰레기를 분리수거하지 않고 일반 쓰레기와 섞어버렸습니다. 일반 쓰레기와 같이 땅에 묻힌 음식물 쓰레기는 교통시설에서보다 더 많은 온실가스를 내뿜고 있습니다. 뉴욕은 미국 최초로 한국 시스템을 따라 올해 가을부터 시험사업에 돌입하며 내년부터 음식 쓰레기를 전면 분리수거합니다. 지난 6월 음식물 쓰레기 취재를 위해 한국에 기자 2명을 파견한 미국 뉴욕타임스는 한국은 어떻게 음식물 쓰레기를 재활용하는가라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한국을 찾은 뉴욕타임스 취재진은 대충 관계시설 관리자를 만나 인터뷰로 취재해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며칠 동안 한국에 머물며 서울을 포함한 주요 지역의 음식물 쓰레기 시설을 찾아가 가정에서부터 시설까지 음식물 쓰레기가 변환되는 과정을 세세하게 취재했죠. 기자들이 직접 겪은 한국의 시스템에 대해 보도한 내용을 번역해 공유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년 버려지는 14억 톤의 음식물 대부분이 매립지로 갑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썩어서 물과 토양을 오염시키고 엄청난 양의 메탄을 방출해 온실가스가 됩니다. 하지만 20년 전 음식물 쓰레기 매립을 금지한 한국은 완전히 다릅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음식물 쓰레기가 동물사료, 비료, 가정용 난방연료로 전환됩니다. 버려지는 음식물 가운데 90% 이상을 매립지와 소각장으로 보내지 않는 한국의 시스템은 전 세계 정부들이 연구해왔습니다. 최근에는 덴마크의 관리자들이 한국의 음식물 처리 시설을 방문했습니다. 뉴욕시는 수년에 걸쳐 한국의 시스템을 관찰했고 올가을부터 시민 모두에게 음식물 쓰레기를 분리배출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많은 도시에 비슷한 프로그램이 있지만 한국이 국가 차원에서 하는 것과 같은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한국은 이 음식물 쓰레기 처리에 연간 6억 달러를 지불합니다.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방법을 연구하는 그룹 프로젝트 드로다운의 연구원 폴 웨스트는 비싸더라도 한국의 모델을 따라야 한다고 말합니다. 한국의 사례는 온실가스 방출을 대규모로 줄이게 해줍니다. 매립지에서 썩는 음식물 쓰레기 1톤당 800파운드의 이산화탄소에 해당하는 온실가스를 방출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를 바이오가스로 바꾸면 그 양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것이죠. 한국을 따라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의 음식 문화에서는 남는 식품이 생깁니다. 대부분의 식사에 작은 반찬이 따라 나옵니다. 때로는 12개 이상이 나오기도 합니다. 한국에서는 오랜 세월 동안 남은 음식이 사실상 모두 땅에 묻혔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산지가 많은 지형으로 인해 더 이상 매립지 건설이 어려운 데다 주거지역과 멀리 두기도 힘듭니다. 1995년 한국 정부는 종이와 플라스틱 재활용을 의무화했지만 음식물 쓰레기는 여전히 땅에 묻었습니다. 그런 상황을 바꾸기 위한 정치적인 움직임이 매립지 근처 주민들 사이에서 일어났습니다. 음식물 쓰레기에서는 끔찍한 악취가 풍겼습니다. 그리고 2005년 이후 음식물 쓰레기를 매립지에 버리는 것은 불법이 되었습니다. 지방정부는 그것을 처리하기 위해 수백 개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을 건설했습니다. 이후 소비자, 식당 사장, 트럭 기사 등이 데이터를 수집하여 함께 음식물 쓰레기를 모았고 유용하게 전환하는 네트워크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식당에서 남은 음식물은 주방의 특별한 통에 들어가고 사장은 그것을 정해진 통에 버립니다. 뚜껑에는 구청에서 산 스티커를 붙입니다. 그가 쓰레기 수거 비용을 지불했음을 증명하는 스티커입니다. 새벽이 되면 구에서 고용한 업체가 거리를 누비고 다니며 통에 든 내용물을 트럭 탱크에 비우고 스티커를 떼어냅니다. 오전 11시쯤 도봉구 음식물 처리시설에서는 수거해온 음식물 쓰레기에서 뼈나 씨앗, 조개껍질 등을 골라내는 작업을 합니다. 컨베이어 벨트가 음식물 쓰레기를 그라인더로 이동시키고 그라인더에서 음식물이 작게 분쇄됩니다.
비닐봉투 등 쉽게 파쇄되지 않는 것은 걸러내어 소각합니다. 그 다음 음식물 쓰레기는 부어서 건조합니다. 수분은 물처리 공장으로 연결되는 파이프로 들어갑니다. 수분 중 일부는 바이오가스 생산에 사용되고 나머지 물은 정수되어 근처 하천으로 들어갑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폐기한 지 총 4시간 만에 최종 산물로 변화됩니다. 흙냄새가 나는 갈색 가루입니다. 이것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닭과 오리의 사료가 되고 원하는 농가로 보내집니다. 다른 시설의 과정은 또 다르게 작동합니다. 서울 외곽의 고양시 바이오가스 시설에서는 연간 7만 톤에 이르는 음식물 쓰레기가 무산소 처리됩니다. 이곳에서는 박테리아가 든 대형 탱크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35일간 분해시켜 바이오가스를 생성합니다. 이산화탄소와 메탄으로 이뤄진 이 바이오가스는 고양시의 3,000가구 난방에 사용하고 남는 분량은 지역시설에 판매합니다. 남은 고형물은 톱밥과 섞어 비료로 만들어 사용합니다. 이곳에서 양상추와 배추가 자랍니다. 한국은 꾸준한 기술 발전 덕분에 더욱 깨끗하고 효율적인 처리 과정이 되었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가 더 편해졌습니다. 한국의 아파트 단지에서는 주민들이 카드를 받아 음식물 쓰레기를 지정된 통에 버릴 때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쓰레기통이 자동으로 무게를 재고 매달 주민들은 월말에 비용 청구서를 받습니다. 쓰레기통은 깨끗하고 냄새도 나지 않습니다. 한국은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를 땅에 묻지 않고 다시 무해한 상태로 자연으로 되돌리기 위해 세계에서 가장 모범적인 재활용 방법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을 배워가 지구를 지킬 수 있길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꿀튜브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